혹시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밥은 세끼 꼬박꼬박 드시는데 자꾸만 기운이 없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무겁고 낮에도 피곤합니다. 팔다리가 가늘어지는 것 같은데 체중계는 그대로입니다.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서 병원에 가보니 다 정상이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냥 살 빼야지, 운동 좀 해야지 하고 넘기십니다. 하지만 그 순간 이미 몸속에서는 노년기에 특히 위험한 변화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근육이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근육이 녹아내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먹은 음식이 근육으로 가지 못하고 지방으로만 쌓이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병원에서도 잘 말해주지 않는 충격적인 건강 변화입니다. 왜냐하면 일반 혈액 검사로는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칠십사 세 정순덕 어르신은 식사량은 오히려 늘었는데 힘이 점점 빠진다고 하셨습니다. 검사해보니 심각한 영양 불균형이었습니다. 탄수화물은 넘치는데 단백질과 특정 비타민이 거의 바닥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바로 잡으면 늦지 않습니다. 실제로 칠십 세 박영자 어르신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석 달간 실천하신 후 근육량이 사 킬로그램 늘었고 계단도 거뜬히 오르시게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당뇨약까지 줄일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주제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홍건우입니다. 저는 병원의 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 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았던 진짜 의학 정보를 전해드리는 여러분 편입니다. 이십 년간 오천 명 이상의 시니어 영양 상담을 하면서 한 가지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근육 감소는 먹는 양이 아니라 먹는 방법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숨겨진 근육 도둑을 잡으시면 같은 양을 먹어도 근육이 늘어납니다. 특별한 보충제도 필요 없고 비싼 운동기구도 필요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근육이 빠지는 이유를 잘못 알고 계십니다. 가장 큰 오해 네 가지를 바로 잡겠습니다. 첫 번째 오해는 나이 들면 당연히 근육이 빠진다입니다. 맞습니다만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같은 칠십 세라도 어떤 분은 오십 세의 근육을 가지고 계십니다. 두 번째 오해는 밥만 잘 먹으면 괜찮다입니다. 아닙니다. 밥만 많이 먹으면 오히려 근육이 더 빨리 빠집니다. 탄수화물만 많으면 몸이 근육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씁니다. 세 번째 오해는 단백질 보충제를 먹으면 된다입니다.
보충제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단백질이 근육이 되려면 특정 영양소가 함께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 오해는 살이 찌면 근육도 늘어난다입니다. 완전히 반대입니다. 체중은 늘었는데 근육은 줄고 지방만 늘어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The Journal of Nutrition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후 체중이 늘어나는 분들 중 칠십오 퍼센트는 근육이 아니라 내장 지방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밥은 먹는데 근육이 빠질까요? 세 가지 숨겨진 근육 도둑이 있습니다. 첫 번째 근육 도둑은 흡수 방해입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이 줄어들고 소화 효소가 감소합니다. 단백질을 먹어도 소장에서 흡수가 안 됩니다. 마치 문을 잠가놓고 음식을 앞에 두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근육 도둑은 영양 불균형입니다. 단백질만 있어도 근육이 안 됩니다. 비타민 D와 마그네슘과 아연이 함께 있어야 단백질이 근육으로 바뀝니다. 셋째 근육 도둑은 만성염증입니다. 몸속에 염증이 있으면 만든 근육도 계속 분해됩니다. 아무리 먹어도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됩니다. 제이에이엠에이 이천이십이 년 연구는 충격적인 사실을 밝혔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의 육십 퍼센트가 단백질 섭취는 충분하지만 흡수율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칠십이 세 김명희 어르신은 하루 세끼 고기를 드셨지만 근육량이 계속 줄었습니다. 검사해보니 위산 분비가 정상의 절반이었고 비타민 D가 거의 없었습니다. 아무리 먹어도 몸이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입니다. 숨겨진 근육 도둑이 여러분 몸을 공격하고 있다는 신호는 무엇일까요? 의학적으로 확인된 일곱 가지 위험 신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식사량은 그대로인데 체중이 줄어듭니다. 밥은 잘 먹는데 옷이 헐렁해집니다. 특히 팔과 다리가 가늘어집니다. 두 번째 신호는 식후에 더 피곤합니다. 밥을 먹고 나면 졸리고 몸이 무겁습니다. 이것은 영양이 근육으로 안 가고 지방으로만 간다는 신호입니다. 세 번째 신호는 작은 상처가 안 아뭅니다. 베이거나 다쳐도 회복이 느립니다. 이 주일 넘게 상처가 남아 있습니다. 네 번째 신호는 감기가 자주 걸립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목이 아프거나 기침이 납니다. 근육에서 나오는 면역 물질이 부족한 것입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발톱과 머리카락이 약해집니다. 발톱이 쉽게 부러지고 머리카락이 많이 빠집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여섯 번째 신호는 배만 나옵니다. 팔다리는 가는데 배는 나옵니다. 이것은 근육은 빠지고 내장 지방이 쌓인다는 위험 신호입니다. 일곱 번째 신호는 손발이 자주 저립니다. 비타민 B가 부족해서 신경이 약해진 것입니다.
근육과 함께 신경도 영양 부족 상태입니다. Clinical Nutrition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이 중 네 가지 이상 해당되면 심각한 근육 손실과 영양 불균형 상태입니다. 칠십팔 세 이정순 어르신은 이 신호들을 모두 무시하셨다가 욕실에서 미끄러지셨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지만 검사 결과 근육량이 정상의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숨겨진 근육 도둑을 막을 수 있을까요? 집에서 할 수 있는 세 가지 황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황금 방법은 식전 레몬물입니다. 식사 삼십 분 전에 레몬 반 개를 짜서 미지근한 물에 타 마십니다. 레몬의 구연산이 위산 분비를 촉진합니다. 위산이 늘어나면 단백질 소화가 잘 됩니다. Nutrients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식전 레몬물이 단백질 흡수율을 이십삼 퍼센트 높인다고 합니다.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레몬을 깨끗이 씻으십시오. 반으로 자르십시오. 손으로 짜서 씨를 걸러내십시오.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섞으십시오. 천천히 마시십시오. 삼십 분 후에 식사하십시오. 두 번째 황금 방법은 단백질 분산 섭취입니다. 하루 필요한 단백질을 세 끼에 똑같이 나눠 드십시오. 아침 삼십 그램, 점심 삼십 그램, 저녁 삼십 그램입니다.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 이천이십이 년 연구는 단백질을 균등하게 나눠 먹으면 근육 합성이 사십 퍼센트 높아진다고 밝혔습니다. 아침을 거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것이 가장 큰 실수입니다. 밤새 근육이 분해되었기 때문에 아침 단백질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침에 달걀 두 개만 드셔도 근육 보호 효과가 큽니다. 세 번째 황금 방법은 햇볕 산책입니다. 오전 열 시에서 오후 두 시 사이에 삼십 분 걸으십시오. 햇볕을 쬐면 비타민 D가 만들어집니다. 비타민 D가 있어야 단백질이 근육으로 들어갑니다. Osteoporosis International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 수치가 정상인 시니어는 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량이 이십팔 퍼센트 더 많다고 합니다. 추가로 중요한 습관 세 가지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천천히 씹기입니다. 한 입에 삼십 번 씹으십시오. 침의 소화 효소가 나와 단백질 분해를 돕습니다. 둘은 물 충분히 마시기입니다. 하루 여덟 잔 이상 마십시오. 근육은 칠십 퍼센트가 물입니다. 물이 부족하면 근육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셋은 저녁 일찍 먹기입니다. 잠자기 세 시간 전에 식사를 마치십시오. 늦게 먹으면 소화도 안 되고 근육 회복도 안 됩니다.
육십팔 세 최영숙 어르신은 이 방법들을 이 개월간 실천하신 후 허벅지 둘레가 삼 센티미터 늘었고 보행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근육을 지키는 식단의 핵심은 흡수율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흡수가 안 되면 소용없습니다. 흡수율을 최대로 높이는 식품 조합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황금 조합은 멸치와 브로콜리입니다. 멸치는 완전 단백질이면서 칼슘이 풍부합니다. 브로콜리는 비타민 C와 K가 많아서 멸치의 칼슘 흡수를 돕습니다. 멸치 이십 그램에 단백질이 십이 그램 들어 있습니다. 게다가 뼈째 먹어서 칼슘이 계란의 십 배입니다. 칼슘이 있어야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합니다. British Journal of Nutrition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멸치와 채소를 함께 먹으면 단백질 이용률이 삼십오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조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멸치를 마른 팬에 볶으십시오. 고소한 냄새가 나면 들기름을 두르십시오. 브로콜리를 데쳐서 함께 볶으십시오. 간장 한 숟가락과 참깨를 뿌리십시오. 두 번째 황금 조합은 청국장과 김치입니다. 청국장은 발효 콩이라 소화가 정말 잘 됩니다. 위산이 약한 시니어에게 최적입니다. 김치의 유산균이 청국장 단백질 흡수를 더욱 돕습니다. 청국장 백 그램에 단백질이 십팔 그램 들어 있습니다. 일반 두부의 두 배입니다. 게다가 비타민 K가 풍부해서 뼈 건강도 지킵니다. Journal of Medicinal Food 이천이십이 년 연구에 따르면 청국장의 발효 단백질은 일반 단백질보다 흡수율이 오십 퍼센트 높다고 합니다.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식사에 청국장찌개를 끓이십시오. 두부 반 모아 애호박을 넣으십시오. 김치를 곁들여 드십시오. 이것만으로도 단백질 삼십 그램을 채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황금 조합은 연어와 시금치입니다. 연어는 오메가쓰리가 풍부해서 염증을 줄입니다. 염증이 줄면 만든 근육이 분해되지 않습니다. 시금치의 마그네슘이 근육 합성을 활성화합니다. 연어 백 그램에 단백질이 이십 그램 들어 있습니다. 게다가 비타민 D도 하루 필요량의 백 퍼센트가 들어 있습니다. Clinical Nutrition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쓰리와 마그네슘을 함께 섭취하면 근육 단백질 합성이 이십팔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두 번 연어를 드시면 됩니다. 구이나 찜으로 드십시오. 시금치 나물을 곁들이십시오. 실제 식단 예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은 청국장찌개와 두부와 김치와 현미밥입니다. 단백질 삼십 그램입니다. 점심은 멸치 브로콜리 볶음과 달걀찜과 잡곡밥입니다. 단백질 삼십 그램입니다. 저녁은 연어구이와 시금치 나물과 현미밥 반 공기입니다. 단백질 삼십 그램입니다. 간식으로 우유 한 잔과 아몬드 한 줌을 드시면 완벽합니다. 칠십사 세 윤순희 어르신은 이 식단을 사 개월간 실천하신 후 근육량이 오 킬로그램 늘었고 혈당도 안정되었습니다. 지금 집에서 근육 도둑이 활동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간단한 테스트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테스트는 소변 색깔 체크입니다. 아침 첫 소변이 진한 노란색이면 단백질이 부족합니다. 연한 노란색이 정상입니다. 물처럼 투명하면 물을 너무 많이 마신 것입니다. 두 번째 테스트는 허벅지 둘레 측정입니다. 줄자로 허벅지 가장 굵은 부분을 재십시오. 남자는 사십오 센티미터 이상, 여자는 사십 센티미터 이상이면 정상입니다. 이보다 작으면 근육 부족입니다. Journal of C A C H E X I A S A R C O P E N I A and Muscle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서 검증된 방법입니다. 세 번째 테스트는 손톱 성장 체크입니다. 손톱 끝에 흰색 반점이 생기면 단백질과 아연이 부족합니다. 손톱이 쉽게 부러지면 칼슘이 부족합니다. 네 번째 테스트는 식후 피로도 체크입니다. 밥 먹고 한 시간 후에 졸음이 쏟아지면 영양 불균형입니다. 정상이면 식후에 오히려 기운이 납니다. 다섯 번째 테스트는 아침 거울 체크입니다. 아침에 거울을 보십시오. 눈밑이 푸석하고 입술이 창백하면 빈혈입니다. 단백질과 철분이 부족한 것입니다. 추가로 영양 상태 체크리스트를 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몇 개에 해당하는지 세어 보십시오. 하나, 아침을 자주 거릅니다. 둘, 고기나 생선을 일주일에 두 번 미만 먹습니다. 셋, 채소를 하루 한 번도 안 먹는 날이 많습니다. 넷, 과일을 거의 안 먹습니다. 다섯, 우유나 유제품을 안 먹습니다. 세 개 이하면 보통입니다. 네 개에서 다섯 개면 영양 불균형입니다. 여섯 개 이상이면 즉시 영양 상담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제 진료실에서 만난 세 분의 놀라운 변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칠십 세 김영란 어르신입니다. 어르신은 매일 밥 세 끼를 꼬박 드셨지만 계속 기운이 없으셨습니다. 체중도 일 년 사이에 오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식단을 살펴보니 탄수화물만 가득했습니다.
밥과 국수와 빵이 대부분이었고 단백질은 하루 사십 그램밖에 안 되었습니다. 혈액 검사 결과 비타민 D가 거의 제로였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을 실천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식전 레몬물과 단백질 분산 섭취와 햇볕 산책입니다. 식단도 멸치와 청국장과 연어 중심으로 바꾸셨습니다. 석 달 후 체중이 삼 킬로그램 늘었습니다. 모두 근육이었습니다. 기운도 나고 얼굴에 생기가 돌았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당뇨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두 번째는 칠십육 세 박철수 어르신입니다. 어르신은 단백질 보충제를 매일 드셨지만 근육이 계속 줄었습니다. 의아해서 정밀 검사를 했더니 위산 분비가 정상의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었습니다. 아무리 단백질을 먹어도 소화가 안 되니 흡수가 안 된 것입니다. 레몬물과 천천히 씹기를 시작하셨습니다. 청국장처럼 소화 잘 되는 발효식품 중심으로 바꾸셨습니다. 육 개월 후 근육량이 육 킬로그램 늘었습니다. 계단을 걷더니 오르시고 손자들과 놀아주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육십팔 세 정미숙 어르신입니다. 어르신은 아직 증상이 없었지만 검진에서 근육량이 경계선이었습니다. 예방 차원에서 관리를 시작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레몬물을 드시고 세끼 단백질을 챙기셨습니다. 햇볕 산책도 빠지지 않으셨습니다. 이 년이 지난 지금 또래보다 훨씬 건강하십니다. 근육량이 오히려 늘었고 체력도 오십 대 수준입니다. Journal of the American Geriatrics Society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에 영양 관리를 시작하면 팔십 대 건강 수명이 평균 팔 년 연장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밥만 먹어도 기운이 없다면 숨겨진 근육 도둑을 의심하십시오. 흡수 방해와 영양 불균형과 만성 염증이 여러분의 근육을 훔쳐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핵심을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세 가지 황금 방법을 기억하십시오. 식전 레몬물과 단백질 분산 섭취와 햇볕 산책입니다. 이것만으로도 흡수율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둘째, 세 가지 황금 식품 조합을 활용하십시오. 멸치와 브로콜리, 청국장과 김치, 연어와 시금치입니다. 흡수율을 최대로 높이는 조합입니다. 셋째, 자가진단을 정기적으로 하십시오. 소변 색깔과 허벅지 둘레와 손톱 상태를 매달 확인하십시오. 넷째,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오늘 저녁부터 레몬물을 드십시오. 내일 아침부터 달걀 두 개를 드십시오. Nutrients 이천이십삼 년 종합 연구에 따르면 이 네 가지를 석 달 이상 실천한 시니어의 칠십팔 퍼센트가 근육량 증가와 체력 향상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제가 이십 년간 수천 명을 상담하면서 얻은 가장 큰 깨달음은 이것입니다. 근육은 먹는 양이 아니라 흡수율이 전부라는 것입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누구는 근육이 늘고 누구는 줍니다. 차이는 흡수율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흡수율을 높이십시오. 칠십 세든 팔십 세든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저녁 식사 삼십 분 전에 레몬물 한 잔을 마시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근육은 여러분이 노력하면 반드시 반응합니다. 석 달만 정확히 실천해 보십시오. 분명히 달라진 내 몸을 느끼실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십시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건강 성공담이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근육 만드는 초간단 맨손 운동과 수면 중 근육 회복을 돕는 취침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한 노후 활기찬 인생은 오늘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 안전문구에 관한 내용. 이 영상은 건강정보 제공을 위한 것이며 진단과 치료는 반드시 전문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약물 복용 여부와 기저질환 상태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